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어, 전화했어?
어, 올바로 자세를 취하는 기본 자세법을 다시 한번 좀 더 체크해 드리려고 어, 동영상을 찍는데요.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어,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척추가 어느 쪽으로 휘어 있지 않게, 몸이 곡선이 있어요.
내가 해봤는데 안 됐어. 나도 몰라.
척추에는 여기에 이 커브가 이런 식으로 C자 커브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허리에도 C자 커브가 있고, 가슴은 일부러 이렇게 들으려고 해서 바로 좀 세워주는 게 필요해요.
나도 방법이 없다. 며칠만 기다려.
이렇게 굽지 않게 이렇게 바로 서게끔 가슴을 들어 올리시면 되겠어요.
전화해서 아빠한테 한번 얘기해봐.
그리고 골반은 이렇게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빠지지 않게 똑바로.
아, 몰라. 나 방법이 없어.
그러면 이제 제가 컬럼에 썼었던 내용 중에 여기 뭐 귓구멍, 그 다음에 여기 어깨 뼈, 그 다음에 여기 골반 뼈, 그 다음에 무릎 뼈, 그 다음에 복숭아뼈가 일직선으로 바로 선 것을 올바른 자세로 하는데요.
일단 그 참아 생각해. 뭐 어쩔 수 없지, 뭐. 나도 어떡하는 거야.
이렇게 되거나 어깨를 이렇게 있으면 만약 이렇게 벽에 한번 서보는 거예요.
나도 모르고.
벽에 지금 섰는데 어깨가 안 닿고 목이 안 닿고 머리를 벽에 한번 붙여보는 거예요.
듣는 건 되나 한번 해봐. 듣는 건 되나 한번 해봐.
저처럼. 자, 지금 저는 어떠, 어떻죠? 여기 말이죠. 여기, 여기 손이 잘 안 들어가게 할 수가 있겠어요.
몰라, 일단 그러면은 일단 기다려봐, 그럼.
그런데 이렇게 떨어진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떨어진. 붙여질 수가 없고 이렇게 떨어진 사람. 또 어깨도 이렇게 떨어지고 목도 이렇게 떨어졌는데 머리를 벽에 붙이려고 하니까
아, 근데 그 지금 없어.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없어.
굉장히 심하게 굽은 사람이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뭐 누구한테 누구한테 얘기를 해서 답이 없다니까.
자, 이제 이거를 데드리프트가 이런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을 때 쭉 섰을 때 섰을 때 벽에 선 거랑 같은 자세로 나와요.
아, 지금 그러니까 이제 들어온 게 이만큼 있으면
이, 이 어깨가 어, 이 골반이 여기, 여기가 허리가 떨어진 거를 붙이기 위해서는 이 골반을 잡고 이렇게 돌려서 벽에 붙이시면 돌리, 돌리면 돌릴수록 벽에 붙어요.
아, 짜증나 진짜. 아까부터 없다고 그러면.
그렇다고 뭘 구부리지 말고 펴서. 그러면 아랫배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고요. 허벅지 뒤도 힘이 들어가요. 그 힘이 약해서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배가 힘이 약하고. 그래서 이렇게 힘을 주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어깨가 이렇게 굽어 있으신 거 있죠? 어깨가 이렇게 굽어서 이게 여기 붙어야 되는데 안 붙는 거. 이거는 손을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럼 어깨가 이렇게 뒤로 가려고 하는 힘이 생겨요. 그럼 붙일 수 있거든요. 그때도 허리 떨어지면 안 되고 허리는 계속 붙이고 있고. 이 상태에서 손을 원래대로 놓는 거예요. 붙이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힘이 익숙해지면 그냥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될 거예요. 이게 등판에 있는 어, 판을 회전시켜주는 근육인데 등 근육이 약화되기 때문에 그게 또 늘어져서 이렇게 똑바로 봤을 때 이 손이 이렇게 손바닥과 손등이 바깥쪽, 앞에서 봤을 때는 손등이 보이면 안 돼요. 어, 올바로, 올바로 어깨가 펴졌다. 근데 이렇게 의식하지 않고 있다가 딱 봤더니 어? 손등이 앞을 가리키고 있다. 어깨가 굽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펴주는 힘을 주고 계셔야 되겠고요. 목을 너무 이렇게 뺐다. 이거는 여기가 너무 타이트한 거고, 어, 목이 너무 이렇게 됐다. 그럼 여기에 힘이 너무 약해서 늘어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또 힘이 약해서 이렇게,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여기도 힘이 좀 강해서 여기랑 여기랑 둘 다 힘이 들어가서 여기도 이렇게 근육이 힘이 들어가고 여기도 힘을 쫙 줄 수가 있어요. 뭐 여기 목만 이렇게가 이렇게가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서 여기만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목 뒤에 있거든요. 이 어, 척추 라인, 목뼈, 가슴뼈, 허리뼈 밑에까지 전부 다 가지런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다른 운동에서 이 중심축은 흔들리지 않게 하는 능력을 기르는 거예요. 체형을 바로 잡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거를 봉을 잡고 deadlift, rowing, deadlift, 그 다음에 누워서 이제 앉아서 가슴 운동할 때 또는 이렇게 봉 메고 스쿼트 할 때 모두 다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은 똑바로 한 자세에서 운동하는 거예요. 어, 그래 이렇게 이 자세를 취하게 됐을 때 몸의 전체에 있는 근육이 활용돼요. 음, 보디빌딩에서 어, 보디빌딩에서 대회 나갈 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고 으시대면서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이것이 등 근육과 전체 근육을 다 어, 힘을 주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들어서 등판은 힘을 다 주는 거예요. 배도 힘들어하고 허리도 힘들고 전신에 힘이 들어간 걸 느껴요. 땀이 뻘뻘 날 거예요. 이거를 연습하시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진이었습니다.